전략에 이제 들어가서 첫 번째 전략, 두 번째 전략, 뭐 세 번째 전략대로 가서 우리는 사, 어떤 기업은 최고의 자리에 갈 수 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거에 대한 확신을 줄 수 있는 예외적인 건데 간트 차트라는 걸 들, 아시는 분? 생산관리 들으신 분들은 알 건데 <laughs> 그냥 이런 그런 거예요.
듣고 계시잖아요.
그냥 첫 번째 전략은 첫 번째 전략은 뭐 몇 주부터 몇 주까지 할 거고, 두 번째 전략은 그 전략 다음에 할 건지, 아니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페이스북 마케팅을 한다고 하면 첫 번째 전략, 두 번째 전략이 아니라 이 부분에 있어서는 항상 운용을 해야 된다.
알고 있었는데 지금 지금.
전체 기간 동안 운용을 할 거다라는 그런 플로우 차트라고 하죠. 우리가 흐름대로 알려줄 수 있는 그 차트를 말하고, 일정표는 간트 차트랑 되게 비슷한데 며칠부터 며칠까지 어떻게 해야 된다. 좀 비슷한 감이 있어서 네, 설명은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기대 효과는 너네가 이렇게 하면 너네는 최고의 브랜드뿐만 아니라 사람들에 대한 동경적인 그런 위치에 설 수 있다. 혹은 페이스북 전략 하나를 쓰면 너희들은 뭐 기업을 홍보할 수 있다, 이렇게 나오는 거고, 수익표라고 해서 그냥 이 위치에 사실 공모전에서는 많이 안 나오는데 사업계획서에서 좀 많이 나오는 거라서 좀 추가했는데, 그런 너희가 돈을 얼마 써서 홍보를 하면 어느 시점에서는 너희가 그 손익분기점을 넘어서 이윤으로 갈 수 있는 뭐 길이다, 이런 걸 알려주는 표입니다. 네, 저는 여기서 끝났는데 혹시 지금부터는 조금